나 뚜뚜리, 야야야, 패자. 이거 필요 없어, 일단.
<laughs>
패. 죽어, 죽어, 죽어.
아니, 오자마자 개첫 싸우네.
썩을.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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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어딜,
잠시 후.
피는 자동으로 차는 건가?
히나야, 너 NPC를 죽였어?
아!
왜?
쟤? 레벨 떠있길래. 나 지명수배하는데? 나 지명수배 당했는데?
히나야, 사람을 죽이면 어떡해?
왜 이거 큰일 나?
큰일 난다기보다는 에반데? <laughs>
왜 나 지명수배 당했어? 이제 사람들 나 잡으러 오나?
나중에 잡으러 오지 않을까?
괜찮아. 나에겐. 어?
느낌이 잡으러 올 필인데?
야, 나 죽었는데? <laughs> 아니, 나 왜 죽었어? 아, 나 죽었어! 아니, 뭐야?
누가 널 잡으러 온 게 아닐까?
아니, 갑자기 죽었어.
누군가 널 잡으러 온 게 아닐까, 히나야?
버그인가? 총 맞았다고?
누가 죽였나 보네. 현상수배 때문에.
썩을 놈들.